안녕하세요, 모토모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혼다 헌터커브에 대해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썸네일에서 보시다시피 가격 빼고 다 갖춘 오토바이라고 했는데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제가 여러 혼다 바이크를 소유하고 있음에도 왜 또 헌터커브를 구매했는지, 이 가격을 제외하고 무엇을 갖춰서 왜 그런 건지 한번 솔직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제가 이제 커브 계열로 슈퍼커브, C125, 크로스 커브 다 타봤는데 헌터커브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. 바이크를 선택해서 또 고민 중인 분들께 좋은 참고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사실 제가 슈퍼커브를 타면서 출퇴근, 출장 정비, 때론 음식, 배달 음식 포장 이 정도 용도로 많이 썼는데, 진짜 실생활에서는 슈퍼커브만큼 최적화된 바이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조금 이제 부족하다면 저 개인적인 문제긴 한데 장거리나 어디 투어 갈 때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요. 고배기량을 탈 수는 있는데 제가 이제 커브를 좋아하다 보니까 좀 커브로 좀 멀리 가고 싶을 때 조금 이제 슈퍼커브가 살짝 부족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헌터커브를 좀 타보고 싶기도 했었고, 제가 이제 헌터 이제 슈퍼커브, C125, 크로스커브까지는 다 타봤지만 이제 헌터커브는 또 못 타봐서 또 갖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헌터커브나 크로스커브 같은 게 이제 승차감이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크로스커브 탈 때 한번 얘기 드렸지만 모토 캠핑을 간다고 한번 말씀드렸죠. 근데 결국 못 가보고 바이크를 판매를 했습니다. 조금 이제 슈퍼커브를 타면서 그게 좀 아쉬웠는데 캠핑 장비는 이미 다 사놨어요. 그러다가 또 이제 헌터커브가 때마침 또 좋은 게 있어서 제가 이제 구매를 했고, 이제 모토 캠핑을 또 한번 계획을 이제 세워보고 있습니다. 헌터커브는 이제 장단점을 이제 이제 좀 이제 고루고루 좀 잘 분포가 되어 있는 바이크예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슈퍼커브는 일상에선 정말 이제 완벽해요. 근데 이제 장거리나 이제 야외 활동 어디 갈 때 조금 이제 부족한 면이 있고, 이제 헌터커브는 이제 그런 면에서 좀 다 완벽한 것 같고, 일단 비포장도로도 잘 가진 않지만 그런 길을 가게 됐을 때 조금 이제 두려움이나 그런 게 조금 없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ABS는 둘째치고 앞뒤가 디스크 브레이크이다 보니까 그게 조금 뭔가 저에게 안심을 줍니다. 슈퍼커브가 브레이크가 밀리는 건 맞지만 뭐 그렇게 또 안 드는 것도 아니었어요. 하지만 이제 헌터커브에서 어떤 그 달려있다, 디스크 브레이크가 앞뒤로 달려있다가 굉장히 좀 안도감을 주긴 합니다. 그리고 또 뭐 이 이야기를 보다가 보면 또 그런 얘기를 하실 거예요. 신차 가격이 489만 원이죠. 그 가격에 슈퍼커브, 헌터커브가 말이 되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. 근데 이게 또 그냥 다만 CC로만 본다고 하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. 뭐 일단 혼다에서 나오는 가격들을 볼게요. 일단 C125가 478만 원이고, 몽키가 468만 원, 그리고 헌터커브가 489만 원입니다. 뭐 그렇게 봤을 때 또 뭐 125 라인에서는 또 비싼 건 아니에요. 뭐 CB 125보다는 싸니까요. <laughs> 뭐 자기 합리화죠, 이게 뭐. 그리고 뭐 또 어떤 분, 이쯤에서는 또 어떤 분은 착한 오토바이를 얘기를 할 겁니다. 뭐 토르 125를 사면 되지 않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, 물론 뭐 토르 125를 제가 타보지 않고서 뭐라고 평가를 할 수는 없지만, 일단은 제가 다 타보고 헌터커브를 못 타봤을 거 아니에요. 그랬으니까 이제 헌터커브를 산 거기도 한데, 추후에 뭐 토르 125를 탈 기회가 된다면 그것도 한번 제가 타보고 이 헌터커브와 토르 125와의 어떤 비교를 제가 한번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몽키는 못 타봤어요. 근데 몽키는 좀 제외하는 게 적재가 할 수 있는 그게 너무 이제 한정적인 것 같아요. 뒤에다가 어차피 이 수납 공간이라는 게 슈퍼커브를 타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 수납 공간을 이제 한번 하고 다니다 보면 그걸 포기를 못 한단 말이죠. 근데 이제 몽키 125도 한번 사보고 싶었는데, 아, 이게 뒤에 뭘 다는 게 너무 안 이뻐요. 가방 달기도 그렇고 뭐 탑박스 다는 것도 좀 너무 그렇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몽키는 조금 제외가 됐긴 했는데, 뭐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제 헌터커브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뭐 주행감이나 뭐 이런 거는 뭐 크로스 커브보다도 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나쁘지도 않아요. 단점이 이제 크로스 커브에서 부족한 그 출력을 보완해 주다 보니까 헌터커브가 조금 더 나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유니크하면 크로스 커브가 낫죠. 아무래도 이제 크로스 커브가 대수가 헌터커브보다는 좀 적으니까요. 근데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헌터커브를 샀습니다. 지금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타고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더 자세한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, 앞으로도 조금 더 얘기하면서 뭐 캠핑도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또 추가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내용은 제가 왜 헌터커브를 사게 됐냐, 그 가격이면 딴 걸 사지 라는 어떤 질문에 뭐 반박은 아니고 뭐 왜 사게 됐는지 그런 영상을 한번 남겨봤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뭐 오토바이 유지 관리나 초보자를 위한 뭐 라이딩 팁이 궁금하시다면 추천 영상 꼭 확인해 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전한 라이딩 되세요. 감사합니다.